고급스럽고 안정감 있는 가창력과 뛰어난 연기력, 캐릭터 소화력을 인정받으며 믿고 보는 뮤지컬 배우, 수식어가 따라다니는 슈퍼스타 김희재의 두 번째 뮤지컬 4월은 너의 거짓말 2차 티켓이 오픈된다. 18일 김희재의 오피셜에는 안녕하세요. TN엔터테인먼트입니다. 뮤지컬 4월은 너의 거짓말 아리마 코세이 역에 김희재님이 출연합니다. 6월 19일 수요일 진행되는 2차 티켓 예매 관련 안내드리오니 희랑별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라는 글이 게재되었다. 김희재의 두 번째 뮤지컬 4월은 너의 거짓말은 일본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해 뮤지컬로 만들어졌으며 우리나라에서는 조연이다. 김희재는 극중 피아노 천재 아리마 코세이 역을 맡았다. 4월은 너의 거짓말 속 김희재가 맡고 있는 아리마 코세이는 피아노 신동으로 어머니의 죽음 이후 트라우마로 인해 피아노를 더 이상 치지 못하게 됐지만 미야노조 카오리라는 소녀를 만나서 피아노 음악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는 인물이다. 2차 티켓 오픈은 6월 19일 수요일 오전 11시로 회차별 1인 4매까지 구입이 가능하며 오픈 회차는 7월 16일 화요일부터 7월 31일 수요일이다. 김희재의 캐스팅 스케줄은 7월 17일 수요일 오후 7시 30분 커튼콜 데이, 7월 20일 토요일 오후 2시 커튼콜 데이, 7월 21일 일요일 오후 3시 커튼콜 데이, 7월 24일 수요일 오후 2시 30분, 7월 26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 7월 27일 토요일 오후 7시, 7월 30일 화요일 오후 7시 30분으로 2차 캐스팅 스케줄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